이 비디오에서는 건선의 탁월한 3가지 치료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건선이 있다면 이 비디오를 전부 시청해야 합니다. 적용할 수 있는 매우 간단한 치료법이며 독성이 없고 부작용이 없습니다. 건선은 자가면역 질환으로 이 질병에서는 몸이 자신에게 항체를 생성하기 시작합니다. 항체는 우리의 면역 시스템에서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로부터 우리의 세포와 조직을 보호하기 위해 생성되는 화학 단백질입니다. 어떤 이유로 인해 이러한 세포의 구조가 변경되면 구조가 변경되어 항체가 이 세포와 조직을 공격하기 시작하고 이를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로 생각하기 시작하고 이로 인해 발생하는 질병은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부릅니다. 건선에서는 피부의 특정 세포가 일반적으로 28에서 30일마다 몸에 의해 교체되는데 이 경우에는 이 프로세스가 3에서 5일마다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세포는 빠르게 발전하고 변화하며 이로 인해 피부가 붉어지고 딱딱해지고 건조한 피부가 벗겨집니다. 이것은 T세포의 기능 이상 때문에 발생합니다. T세포의 기능 이상 때문입니다. T세포는 우리의 면역 시스템의 일부이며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T세포 유형은 TH17세포입니다. 건선에서 TH17세포는 과도하게 활동적이어서 기능이 가속되고 TH17세포는 자가면역 질환에서 염증이나 부어오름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반면에 T세포의 다른 유형, 즉 T조절 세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세포는 자가면역 질환의 통제에 도움이 되며 염증을 멈추게 합니다. 건선에서는 TH17세포 수가 증가하고 T조절 세포 수가 감소하여 질병을 일으키는 세포의 기능이 증가하고 질병에 대항하는 세포의 기능이 감소합니다. 건선에서 변형된 마이크로바이옴은 또 다른 원인이며 몸속의 친화성 박테리아 수가 감소합니다. 이것들은 과도한 항생제 사용이나 부건강한 생활 방식으로 인해 방해받습니다. 장 내의 마이크로바이옴, 위와 장의 친화성 박테리아는 인후감염, 특히 연쇄상구균 인후염이나 다른 감염으로 인해 마이크로바이옴이 변형되어 구조가 변경되고 유익한 것이 아닌 해로운 것이 되어 T세포의 기능 이상의 원인이 됩니다. 비타민 D는 TH17세포를 비활성화하고 그들의 기능을 멈추게 합니다. 이것을 연구하고 이 비디오 아래에 몇 개의 링크를 제공하면 건선에 대한 일반적인 치료 계획에서는 면역 시스템을 억제하고 스트레스 호르몬이나 스트레스 호르몬을 줄이기 위해 합성 코르티솔이 프레드니손의 형태로 투여되고 비타민 D 수준은 낮게 유지됩니다. 이것은 흥미로운 사실이며 이 비디오 아래에 이 연구의 링크가 제공됩니다. 비타민 D는 자연적으로 프레드니손처럼 작용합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사실은 겨울에 건선이 악화된다는 것입니다. 몸 속의 비타민 D 수준이 낮아져서 겨울에는 공기가 건조해지고 공기의 습도가 사라지고 햇볕에 노출되고 몸이 햇빛을 받지 않게 되고 일상이 변경되고 운동이 줄어들고 식단이 변경되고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일반적인 우울증이 증가하여 건선이 악화됩니다. 두 번째는 대구 간유로, 대구 간유는 비타민 D와 비타민 A뿐만 아니라 오메가3, DHA, EPA도 제공합니다. 몸이 지방산이 부족하면 피부가 건조하고 붉어지며 각질이 생깁니다. 오메가3는 일반적으로 몸에 좋은 지방이며 몸이 물과 지방 사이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몸이 충분한 양의 지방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피부는 건조하고 여드름과 같은 피부 변화가 생깁니다. 오메가3는 면역 시스템에 유익하며 염증을 멈추고 체중을 감소시키며 기분을 개선하고 피부를 보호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3는 몸의 호르몬을 조절하며 오메가3는 기분 좋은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도파민의 농도를 증가시키고 면역 시스템의 TH17세포와 T 조절 세포의 수를 증가시킵니다. 이러한 이유로 오메가3와 대구 간유는 건선 치료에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비타민 D 수용체 변이를 위한 처리입니다. 비타민 D는 비타민 D 수용체를 통해 몸에 진입합니다. 그러나 건선에서는 이 수용체의 구조가 변경됩니다. 이러한 변경으로 인해 수용체가 열리지 않고 활성화되지 않아 비타민 D가 세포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기서 쓸개즙 염은 취할 수 있는 보충제로 비타민 D 수용체를 열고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되며 비타민 D의 흡수를 돕고 비타민 D가 활성화되고 몸이 비타민 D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유로 쓸개즙 염 보충제를 취할 수 있습니다.